안녕하세요. 자, 오늘 황금종목 35탄을 보실 차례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황금종목 시리즈 계속해서 1탄부터 벌써 3개월 동안 35탄까지 달려왔어요. 자, 제가 이렇게 황금종목 시리즈를 어디다가 올려드리고 있냐면 주식에너지 제 개인 채널에다가 황금종목 시리즈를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황금종목이 제가 꾸준하게 35탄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대박이 나면서 수익이 나면서 계속해서 제가 이 영상들을 꾸준하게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알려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35탄 종목을 가져왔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설명드리기 전에 항상 제가 하는 게 있죠. 리뷰와 인증을 해야죠. 자, 이거를 왜 할까요, 여러분들? 요새 유튜브에 가짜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수익도 못 내면서 종목들 이상한 종목 알려줘가지고 여러분들 수익도 못 내고 오히려 손실나게 하는 이런 가짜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유사한 가짜를 조심하시라고 제가 리뷰와 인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을 하나하나 다음 영상 찍을 때 일일이 점검하고 리뷰하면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또 대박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됐어요? 문배철강, 철강주 제가 뭐라고 했죠? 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오랬습니다. 자, 그리고 금강철강 어떻게 됐어요? 제가 추천드린 일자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 물론 이 파동이 있어요. 음봉 파동이 있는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21선 깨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가야 된다. 자, 그러면 기준선이 지금은 어디예요? 이때는 21선이었지만 지금은 기준선 다시 잡아야겠죠? 어디로 잡아야 돼요? 지금은 이때로 잡아야 된다. 자, 보이시죠? 기준선을 이때는 21선 잡았지만 지금부터는 이 5일선 부근의 이 양봉의 고점자리 9,300원 정도로 잡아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도 알려드리면서 오늘 문배철강 상한가 나왔고요. 금강철강 급등 나왔는데, 자, 9월 15일 날 제가 정확하게 이 종목들 드렸는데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죠? 황금 종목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29탄 찾아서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날짜 언제 여러분들? 9월 15일 날 정확하게 지금 사면 대박난 종목이다. 9월 16일에 당장 사라. 제가 어떤 종목 드렸어요? 금강철강 보이시죠? 동국제강, 철강주, 문배철강 이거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했죠? 자, 보시면 21선 추세 돌파하고 급등 나오자마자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포스코가 생산 차질이 생기면서 철강 가격은 올라갈 거고 자연스럽게 철강주들이 급등이 나올 거다. 자, 이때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증 영상 보시고 싶으시면 9월 15일 날 주식에너지 채널에 9월 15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황금종목 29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당당하게 주식에너지 채널에다가 제 영상들 하나도 빠짐없이 황금종목 시리즈 그대로 놔두고 있어요. 제가 왜 그대로 놔둘까요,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10종목을 추천드려서 제가 알려드리는 모토가 뭐냐? 6종목만 수익 나도 이 계좌의 수익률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왜냐? 6종목의 수익률은 극대화시키고 손실은 최대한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수익은 20에서 30% 이상 최소로 가져가고요. 손실은 5% 내로 자르기 때문에 우리 계좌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신이 아니기에 10종목 추천하면 10종목 다 오를 수는 없어요. 물론 자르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슈퍼개미들, 프로트레이더들, 얘네들이 왜 꾸준하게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왜 큰 돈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우리는 손실은 최대한 짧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전략들을 꾸준하게 가져간다면 어떻게 된다? 내 계좌에 돈이 쌓이는 마법이 우리에게도 찾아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종목 있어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얼마 전에 황금 종목 32탄으로 코리아 FT, 3기, 세아미까지 추천드렸는데, 자, 이 종목들 흐름 굉장히 좋죠. 코리아 FT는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 전고점 자리 뚫어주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갔었고 오늘 신고가 찍고 내려왔는데, 코리아 FT 제가 왜 추천드렸죠? 포르쉐 관련주로서 독일에서 역대급 IPO가 열리는데 이 포르쉐가 올해 연내에 상장을 하는데 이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계속 올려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시간의 관점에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최소 20에서 많게는 40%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황금 종목 32탄 제가 어떤 종목 드렸죠? 코리아 FT, 3기, 세아메카닉스 여러분들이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차트 보시면, 자, 보이시죠? 제가 코리아 FT 언제 추천드렸어요? 이 박스권에서 횡보할 때, 박스권에서 횡보할 때 다시 한번 추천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 추천드려서 다시 한번 제가 어디죠? 이 자리 9월 20일 날 추천드리면서 이 시점 이후로 몇 퍼센트 올랐어요? 벌써 오늘 고점까지 20%, 오늘 종가까지 13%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대박이 나버렸죠, 여러분들. 소름이 돋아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소름이 돋아야 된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상한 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제 영상만 따라오셔서 그대로만 여러분들 따라오시면 어떻게 된다? 돈을 벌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말하기도 바빠요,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급등 나온 종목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다 말씀드리기도 어려워요. 한 종목만 더 볼게요. 자, 로보티즈 어떻게 됐어요? 로보티즈. 제가 9월 21일 날 추천드렸죠. 언제예요, 여러분들? 9월 21일. 이날이에요, 이날. 음봉으로 밑꼬리 달았을 때. 이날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음봉으로 찍어 누르면서 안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이 전고점 자리, 밑꼬리 딱 정확하게 지지받으면서 반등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5일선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다시 급등 나온다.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급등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신고가 갱신하면서 가고 있어요. 로보티즈. 자, 그래서 9월 21일 날 주식에너지 채널에 제가 황금 종목 33탄으로 올려드렸던 종목 뭐 있어요? 자, 보이세요? 9월 21일 로보티즈와 SPG 두 종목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사라 말씀드렸는데 어떤 흐름 보여주고 있다? 급등 나오는 패턴 보여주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황금 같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기똥같이 좋은 종목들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아버리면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끝까지 꾸준하게 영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투자를 누리고 영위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뭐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황금 종목 실시간 소통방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릴 건데 35탄 종목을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실시간 대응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을 제가 잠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아무래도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종목을 영상에서 알려드리면서 물론 여러분들 제 영상만 보고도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10종목 알려드리면 6종목은 또 하락이 나오기도 하고 4종목이 하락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도 절반 이상의 수익률은 낸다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 5개는 떨어지고 5개는 상승이 나오더라도 실시간 대응만 여러분들 잘 받으신다면 무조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제가 말씀드렸죠. 손실은 짧게 가져가고 수익은 길게 가져가기 때문에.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영상 보시고 대응하시다가 이 손실에 대해서 짧게 가져가는 손절 라인 기준가를 잘 못 지키면 우리가 혼자서 할 때는 손실이 크게 날 수도 있다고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셔야 되고 반대로 수익이 날 때는 수익률을 길게 가져가야 되는데 길게 못 가져가고 두려워가지고 짧게 자르고 매도해버리고 이런 식의 투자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투자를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없다. 결국에 뭐예요? 제가 기똥같이 좋은 종목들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의 차이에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잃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방 참여하시면 제가 100% 무료로 이 황금 종목을 매일 드리고 있어요. 매일 황금 종목을 제가 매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제가 매일같이 저녁마다 이 종목들을 분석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이제 매매 기법은 웬만하면 이제 단타는 잘 추천 안 드리고 최소 일주일, 길게는 1개월 정도 끌고 간다면 여러분들이 30에서 50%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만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물론 제가 인증한 종목들 보시면 전부 다 그런 종목들로 수익을 내드렸고요. 많게는 50% 이상의 수익을 내드린 종목들도 있다. 제가 다 인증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황금 종목 해가지고 제가 추천일과 이 종목들 왜 추천드리는지 그리고 매매 설명서까지 순차적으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처음 하시더라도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 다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도와드리면서 얼마 전에도 황금 종목 25탄으로 HLB 제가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HLB가 언제부터 급등 나왔어요? 9월 8일부터 급등 나왔어요. 근데 제가 언제 추천드렸죠? 자, 보이세요? 9월 6일날 추천드렸고, 주식에너지 채널에 황금 종목 25탄을 찾아서 보시면 여러분들 쭉쭉 내려가 보시면 25탄이 있어요. 자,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언제예요, 여러분들? 9월 7일 보이세요? 정확하게 9월 7일날 HLB 그룹주 추천드렸다고요. 근데 HLB가 언제부터 급등 나왔어요? 자, 보이세요? HLB 그룹주 9월 8일부터 급등 나왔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9월 7일날 올려드렸죠. 이때 올려드렸어요. 이때. 그리고 카톡방에서 언제 알려드렸어요? 9월 6일날 알려드렸어요. 이때. 이 음봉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하루 빨리, 일일 빨리 이 황금 종목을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황금 종목 카톡방에 참여하신 분들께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하시면서 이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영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5번으로 간단하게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입장 링크 받으시면 이 카톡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황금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받으셔서 우리가 꾸준하게 함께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영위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고 따라하셔도 되는데 영상만 보고 따라하셨을 때 기준가, 손절 라인 이런 거 잘 못 지키셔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투자를 못 하시더라도 제 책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소통방 입장하셔서 대응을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따라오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로 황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황금 종목 35탄 종목을 제가 설명드릴 건데, 이 종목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제가 가져온 35탄 종목은 바로 어떤 종목이냐? 로보티즈와 SPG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두 종목 제가 또다시 가져왔어요. 9월 21일 날 황금 종목 33탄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인데 왜 또다시 이 종목들 가져왔냐? 그만큼 아직까지도 매수하기 좋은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소 30에서 50% 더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고 SPG 같은 종목은 얼마 전에 또 눌려줬어요. 왜 눌려줬냐? 블록들이 있었죠? 자기 주식 처분이라고 이제 기업의 주식을 이 경영진에서 처분을 했어요. 회사 자체에서 회사에서 회사 주식을 처분을 한 거예요. 블록들을 통해서 약 100억 정도를 던졌어요. 자, 근데 SPG의 시총이 지금 4,500억이 넘거든요. 이 100억 규모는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조금 빠지다가 오히려 여기서 매수가 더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려놓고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SPG는 이 5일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 이 5일선 지금 이탈했잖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5일선 위로 올려놓으면은 무조건 당장 매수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냐? 5일선 위로 올려놓으면 이 종목은 신고가 뚫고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할 거예요. 반드시 갱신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신고가 뚫고 이 자리까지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몇 퍼센트예요? 지금 들어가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예요? 5일선 기준에서 몇 퍼센트예요? 10% 이상 된다고요. 10%, 15%. 아시겠죠? 그러면 그 구간부터는, 신고가 구간부터는 계속해서 우리가 끌고 가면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로보티즈 먼저 보실 건데 이 로봇주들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어요, 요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뭐 삼성에서 로봇 ETF를 만들겠다. 그쵸? 삼성 자산운용에서 로봇 ETF 상품을 만들 건데 여기에 이제 로봇 ETF 상품에 로봇주들이 많이 포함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외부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겠죠. 대형 펀드 자금, 기업 자금, 여러 가지 자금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패시브 자금들이 몰려요. 그러면 당연히 ETF 상품에 들어가 있는, 편입되어 있는 로봇주들이 수급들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그렇죠? 수급세가 들어오겠죠. 그러면 로봇주들이 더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다고요. 아시겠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대우 로보틱스에서 협동 로봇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협동 로봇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사업에 같이 참여하는 로봇 기업들이 다 수혜를 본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 세계 로봇 생산기지 거점을 어디로 만든다? 대한민국을 지금 검토 중에 있다. 이것도 엄청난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같이 겹겹이 작용을 시키면서 로봇주들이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 로보티즈는 특히 여러분들을 제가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도 저점에 위치해 있어요. 왜냐? 좀 비교적 늦게 출발했습니다. 비교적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21선 재돌파 나왔을 때 제가 매수하러 1차적으로 말씀드렸고, 제가 이때 한번 추천드리고 이때 한번 추천드렸어요. 왜냐? 그만큼 이 종목이 저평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로보티즈 9월 14일 날 이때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는데 증거 영상이 있습니다. 주식에너지 채널 들어가시면 제가 여기다가 로봇주를 또 올려놨어요. 그래서 9월 14일 날 제가 날짜까지 기억하는데, 자 보이시죠? 로봇 대장주 앞으로 10배 오를 종목이다. 눌림목 오면 당장 사라. 부자 만들어줄 종목이다. 자, 9월 14일 보이세요? 종목 어떤 종목이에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SPG, 로보티즈. 이 4개 종목 중에 제가 2개 종목을 황금종목 시리즈에 담아서 계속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9월 14일이면 언제 여러분들? 바로 이날이 이날. 제가 이때 뭐라 했어요? 제목에서 눌림목 오면 당장 사라. 에? 9월 14일날. 그러면 여러분들은 9월 14일날 영상 보셨으면 9월 15일부터 지켜보고 있었겠죠. 눌림목 자리 어디서 왔어요? 이 자리에서 오고 있죠? 보이세요? 21선 뚫고 올라온 종목이 눌림목이 어디예요? 21선이잖아요, 여러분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제가 추천드린 날짜부터 눌림목 자리에 샀으면 오늘 고점까지 몇 퍼센트? 벌써 24% 수익 났다. 예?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어떻게 된다? 내 계좌의 회복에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보티즈 언제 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눌려주고 있는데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보다 오히려 5일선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자, 계속 장중에 기회를 주고 있어요. 오늘도 얼마까지 빠졌어요? 오늘 저가 얼마예요? 25,800원이에요, 여러분들. 자, 25,800원 그어보면 어디예요? 이 자리잖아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다고요, 오늘. 그쵸? 제가 황금종목 33탄 9월 21일 날 이때 또 추천드렸어요. 이날 이 음봉에서. 그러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런 자리에 살 수 있었는데 제 영상을 오늘 늦게 보셨거나 아니면 소통방에 입장을 못하셔서 대응을 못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5일선에서 눌려줄 때마다 이 종목은 당장 사야 된다. 당장 사면 어떻게 된다? 최소 30% 수익 아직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다음으로는 이제 SPG 보실 건데 SPG가 이제 블록딜이 나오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22일날 모두 다 끝났습니다. 22일날 이 블록딜 경영권 물량, 기업 물량이 쏟아져 나왔고 공시를 보시면 자기 주식 처분 결정 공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날짜를 보시면 돼요. 날짜를. 종료일이 언제예요? 9월 22일이잖아요. 근데 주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주가 이때 22일날 빼다가 다시 한번 누가 끌어올려줬죠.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저점 매수 들어온 거예요. 저점 매집 들어왔다고요. 캔들이 이렇게 양봉으로 해가지고 밑꼬리 길게 달면서 꼬리로 누가 말아 올렸잖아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5일선 돌파하면은 당장 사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이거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SPG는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왜냐? SPG 모멘텀이 뭐냐? 지금 로봇주들이 난리가 나있는데 지금 SPG가 어떤 거 하고 있냐? 로봇용 감속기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예요. 근데 이게 벌써 우리나라 최초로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원래 로봇용 감속기는 원래 우리나라 기술, 자체 기술력으로 만들 수 없어서 일본에 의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대기업들이 이 로봇용 감속기를 일본산을 쓰고 있었다고요. 근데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로봇용 감속기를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개발뿐만 아니라 양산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일본산을 SPG의 감속기로 교체하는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서 실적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중요한 건 뭐예요? 증권사 브리핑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SPG의 주가를 15배가량 저평가가 되어 있는 구간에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아직까지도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굉장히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미래 성장성이나 미래 매출을 기억했을 때는, 이런 매출의 성장세를 봤을 때는 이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된다. 아시죠? 자, 그러면서 블록딜이 나왔는데도, 자기 주식 처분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다시 매수하면서 끌어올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5일선 돌파 나오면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하면서 끌고 갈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오늘 로보티즈와 SPG를 다시 한번 황금 종목 이 35탄으로 9월 23일 추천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종목들 기억하시면서 결국에는 뭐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실시간 대응의 차이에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냐 없냐가 결정이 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황금 종목 어떻게 드린다고 했어요? 하루 빨리, 일일 빨리, 그리고 또 매일 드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준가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보다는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하셔서 대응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소통방을 홍보하고 여러분들에게 제발 입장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찍긴 찍어야 되는데 영상 찍고 나면 댓글에 이런 댓글이 달려요. 제가 추천한 종목 들어가서 물려가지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물론 10종목 추천드리면 요새 6에서 7종목들은 급등이 나왔어요. 다 인증을 해드렸죠. 근데 저도 신이 아니기에 3, 4종목 정도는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요. 제 예상과는 달리. 저도 열이면 10종목 다 맞추지 못해요. 이런 사람은 절대 없어요. 전 세계에 찾아봐도 없어요. 워렌 버핏도 없어요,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이 유명한 투자자들도 10종목 찍어서 4종목만 수익 나도 계좌가 수익이라고요. 왜냐? 나머지 6종목을 관리하면서 손실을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4종목 수익을 길게 가져가기 때문에 워렌 버핏은 뭐 3년 5년 가져가죠. 수익률을 3년 5년 가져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10종목 중에 4종목만 수익 나도 얘네들은 수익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 4종목을 수익 냈을 때 수익을 짧게 가져가고, 왜 짧게 가져가요? 무서워가지고 금방 또 떨어질까봐, 내 수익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까봐 수익을 짧게 가져간다고요. 대응이 안 되니까. 나머지 6종목 물린 거는 손실을 길게 가져가요. 왜 길게 가져가요? 아까워서 다시 반등 나올까봐 길게 가져가요. 이런 거 반복하면 여러분들 주식 투자 망한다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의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한 끗 차이예요, 여러분들. 내가 기준선을 잡고 손절 라인을 잘 지키냐 못 지키냐, 이 차이로 갈라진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심리상 손절이 잘 안 나가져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10종목 중에 6종목은 제가 수익 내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수익 나는 종목으로 수익률 길게 가져가고 손실 나는 종목은 바로바로 잘라버리자 이 얘기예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릴 건데, 여기 입장 안 하시고 영상만 보시고 하시다가 손실 나셔가지고 저한테 안 좋은 댓글 남기지 마시고 여기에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셔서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 자리 추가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입장 링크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황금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그리고 하루빨리 받으셔서 매수 매도가 기준가까지 받으셔가지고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 번호로 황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